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셀토스 차량이고요. 아, 디젤 일 점 육 엔진의 사륜구동 노블레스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이십 년형입니다. 연료는 경유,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천 킬로미터 네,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상세 사진입니다. 이건 정면이고요. 정면, 측면, 뒤쪽 측면, 후면, 네, 앞좌석 모습이고요. 네, 이건 뒷좌석입니다. 핸들 모습이고요. 아, 계기판 모습입니다. 앞좌석 전체 모습, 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네, 이건 미션봉 모습입니다. 앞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고요. 선다 있습니다. 네, 이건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습이고요. 네, 이건 차선 이탈 네, 모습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죠. 음, 잠시만요. 아, 요, 요걸 봐야죠. 아, 요거는, 어, 드라이브 와이즈입니다. 썬루프 시공되어 있고 블랙박스입니다. 이건 하이패스 룸 등의 모습이고요. 어, 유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통풍 시트와 열선 다 있고요. 어, 사륜구동 락 버튼도 저렇게 있고요. 네, 뒷좌석, 어, 후석 통풍구. 네, 이거는 블랙박스 이 채널 모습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모습, 트렁크 모습이고요. 엔진 있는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입니다. 어, 용도 변경은 없음이고요. 어, 보조석 앞 휀다만 이렇게 단순 교환이 딱 하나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오일 양호를 패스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 또한 오일 양호를 패스 받았습니다. 아, 정열적인 빨간색의 바디를 하고 있는 셀토스입니다. 아, 사륜구동에, 어, 사륜구동을 하고 있고요. 음, 등급도 좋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음, 평소에 빨간색을 예쁘게 생각하셨던 분이라면 셀토스 요 빨간색 어떠신지요? 네, 키로수도 이만 천 킬로미터대 비교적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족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